Battleground. 도라도.
자, 도라도의 전장이 나오고 있죠?
뭐 이 도라도라는 맵도 호이 맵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사실 호이에서도 이 FLASH LUX가 좋은 모습 보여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눔바니에서는 확실히 좀 아쉬운 모습들이 있었고요.
네. 그렇죠. 자, FLASH LUX가 공격. 그리고 RHINOS GAMING TITAN이 수비입니다. RHINOS GAMING 이번에는 아나를 빼고 젠야타를 집어넣는 모습인가요? 아,
네.
루시우를 빼고, 네.
루시우를 빼고 그리고 아나가 브로 선수 그냥 그대로 가져가네요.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이 타이탄 같은 경우에는 루시우 아나를 주로는 쓰지만 젠야타 아나도 자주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아까 전에 보셨던 그 아나의 나노강화제에 이어서 리퍼의 죽음의 꽃 연계를 유일하게 좀 상쇄를 시킬 수 있는 게 젠야타의 칼초월.
네, 네.
네.
맞아요.
네.
왜냐? 초월은 300kill인데 아나 궁 받아도 288.333 데미지예요.
네. <laughs> 333.
<laughs> 이거 정확해야죠.
예, 예.
네. 그래서 그 씹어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밤부가 젠야타를 들고 나왔고 FLASH LUX는 3탱의 메이를 섞어 쓰는 조합을 들고 나옵니다. 공격이에요. 자, 첫 번째.
FLASH LUX는 3탱이죠. 3탱에다가 메이를 들고 나왔는데 확실히 메이 어느 정도 화물에서 좀 버티겠다, 유지력으로 버티겠다라는 생각이고 혹시나 상대가 메이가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만메이를 좀 사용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네. 자, 첫 번째 굴다리 구간.
자, 라인 잘 끌었어요 이거.
네.
네.
자, 빙벽 세우고 좁은 길로 들어갑니다.
아, 근데 머리 위에 조화의 구슬.
네.
네, 그리고 오파키 선수가 망치질 너무 잘했고 화염강타 써서 벌써 궁이에요.
자리야 먼저 끊어주죠.
이거
클라리스.
서로 힘싸움 위주의 픽을 했는데 예, 들어가는 쪽에서 너무 많이 얻어맞아서 궁게이지 차이도 좀 나고 있고요.
네.
언제나 그렇습니다. 이 전장에서는 바로 이 굴다리, 여기를 어떻게 넘을 것이냐. 역시나 한번 수비에게 막히죠?
네, 이거는 그래서 뚜룰루 입장에서 이키노 선수가 바로 궁 던지고 예, 그런 다음에 저 안에 들어가서 예, 얼음 빙벽 사용하면서 예, 방벽 쓰고 버티면서 예, 그 다음에 한타 열면 되는 거예요.
네.
이니시 여기서 바로 열고 그렇죠, 그렇죠.
자, 기수 궁은 돌아와 있어요.
대지분쇄, 대지분쇄!
자, 중력자탄 RHINOS GAMING TITAN.
야!
아, 이번에 중력자탄 정말 예쁘게 들어갔고요.
야,
자, 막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어찌됐든 라인하르트와 중력자탄이 같이 써져서 그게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다고는 합니다만 뭐 결과적으로 다음 타이밍 때 아나와 리퍼라든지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막아내게 되면 또 한 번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네. 네. 자, 럭스도 이제 곧 자리야 그리고 라인하르트 궁은 돌아오겠습니다.
네, 상대방이 제냐타니까 리퍼가 아닌 트레이서가 왔죠.
소리방벽까지.
예, 여기서 자리아와 트레이서의 궁으로 한번 하겠다는 거고
클라리스 나노 죽음의
자, 돌자!
여기 이거.
꽃.
끌어도 안 돼요. 끌어도 안 되죠.
세게 들어가요.
끌어면 죽어요.
세게 들어가요. 네,
클라리스,
아,
먼치킨
부조화.
이야, 진짜 멋지네요.
5. 네, 전원 에이스 아웃시킵니다.
아, 이 선수 멋있어요.
네.
클라리스.
<laughs> 자, 다시 볼까요?
아,
야, 이 타이밍이었죠.
나노 죽음의 꽃 연계.
일단 쓰고 나면 두 명은 죽어있다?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는 탕탕으로 연계해서, 예.
네. 그렇죠.
보통 이제 궁극기를 배분할 때 두 개 두 개 이렇게 짝지어서 많이 하는데 지금은 거의 그거의 정석을 좀 보여주는 플레이였죠.
까지. 네. 맞습니다. 이렇게 리퍼가 해줄 때 나노 강화제 준 아나도 행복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소리방벽 썼으면 들어가야죠.
대지분쇄.
돼지 분쇄까지 썼으면,
네. 그리고 옆으로 들어와요.
근데 오페크션, 오! 자, 대재앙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확실히 밀어낼 수 있는 타이밍이고 젠야타 빨리 잡아야 됩니다.
자, 그로가 하나.
네, 뒷라인 들어가서,
어우!
키노
아우!
궁까지 던졌어요.
벌스탄. 네.
그런데 제냐타를 끊지 못한다면 오히려!
아, 못 끌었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못 끌었어요.
여기는 조아가 붙어있고 저쪽에는 아나가 붙어있고
<laughs> 다 이것저것 다
아,
잡을 수가 없어요.
붙어있어요. 예.
<laughs> 그게 잘하는 거예요.
그럼요. 자, 특히나 힐러들 죽지 않는 게
아, 아우!
아, 안 죽어요.
중요한데 결국 못 끌어냅니다.
정말 이게 제냐타죠.
네.
네. 끝없는 질긴 생명력. 아, 그 사이에 클라리스가 또 둘을 끌어내죠. 자, 고에너지 엘리시오.
클라리스 선수가 궁이 자주 돌아오죠.
네.
얼마나 잘 쏘면. 네.
그러니까요. 쉬지 않아요.
네. 그리고 또 지속적으로 싸우게 되면 젠야타의 부조화가 있기 때문에 압도적인 힘싸움에서 승리가 가능한 상황이라서 아.
자, 그리고 엘리시움 중력자탄은 돌아와 있습니다.
네, 일단 자리아와 트레이서의 궁영인 되거든요.
네.
이 타이밍에서는 자리아가 몇 명의 궁을 넣느냐, 네, 트레이서가 어떻게 호응하느냐, 이게 중요하죠.
FLASH LUX, FLASH LUX.
네.
자, 네.
여기 뒤로 각 보러 가죠. 이거 자리아 궁.
자, 반면에 RHINOS도, 자, 먼치킨이 먼저 그 말씀을
여기 뒤로.
자.
드리려고 했어요. 이게, 아, 근데 화개무법자까지 연결이 되진 않았습니다.
어우. 자, 이제 윈스턴까지, 아, 나왔는데!
자, 섬광.
네. 와.
마치 전성기 시절의 맥크리를 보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요. 물론 마무리는 뱀부가 했습니다만.
네, 우클릭 누르면 너나 누구나 상대방을 잡을 수 있었던 시절.
네.
<laughs> 아,
예, 그립습니다. 그때 맥크리 한 20몇 시간 했었는데.
근데 너무했죠, 사실 그때는.
네, 지금은 안 해요. 네.
예. 자, 반복.
아, 방금 안 죽었어야 여기에 연계를 할 수가 있었는데.
자, 시간이, 자, 중력자탄.
아니,
일단 뭐 다 잡아내긴 했습니다.
네네네.
급한 대로 썼는데 뒤가 없죠 이러면.
그러게요. 자, 트리는 계속 버티면서 추가 시간.
그래도
그래도 거점까진 가야 돼요.
그러게요. 자, 클라리스까지 잡히고.
밀겠는데요, 밀겠는데요? 다 죽었죠, 다 죽었죠?
밀겠어요.
이거 추가 시간에 겨우겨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여기서
사실 이키노 선수가 먼저 잡혀서 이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들어왔어요. 예.
네, 그러니까 뒷 화면에서 저희가 보지 못하고 있는 화면에서 딜이 좀 잘 들어갔었고 햄토 선수가 고에너지를 잘 쌓아놨었네요.
네.
네. FLASH LUX 어쨌든 아슬아슬하게, 예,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성공을 시킨 이거 자체가, 예, FLASH LUX의 어쨌든 실력이기도 하니까요.
네, 이키노 선수와 오늘 뭐 라이벌전이죠, 클라리스 선수.
네.
그렇죠. 맞아요.
아까 전에 또 활약상은 그 이키노 선수가 먼저 잡혔습니다만 그 중력 자탄에 키수 선수의 생체 수류탄이 너무 잘 들어가서 힐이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다 아나궁을 받은 라인하르트가 다 휩쓸었죠. 자, 클라리스.
자, 클라리스.
아, 근데 약간 이상하게 떨어졌어요.
그러게요.
예, 약간
자, 2km 펄스폭탄이 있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아나가 의외로 단단한 조알 구슬 때문에요.
아, 자, 역시
어우,
깨야
솔방벽.
이건 좋았죠.
네, 자, 초월까지 썼고요.
어, 부착.
초월 빠지면 더 thank you.
펄스폭탄, 펄스폭탄.
와, 2km.
아, 펄스폭탄 들어가고요.
네, 초월이고 뭐고 잡아냈고요.
네, 그러면서 화물을 계속 밉니다.
이거, 오, 딜레이커, 아우.
2km.
와.
아, 너 좀 가만히 있어라.
네.
<laughs> 예, 브로가, 아, 조금 잠재웠어요.
사실 아까 클라리 선수가 위에서 교회 위에서 뛰어내리는 그림이 나왔었는데 뛰어내리고 죽음의 꽃을 썼습니다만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쭉 뚫린 게 아닌가 싶고요.
없었죠. 자, 그리고 먼치킨, 그리고 오페크 쉴드, 궁은 돌아와 있는데 자리아 일리시움도 이제 곧 들어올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FLASH LUX 같은 경우는 자리아가 메인 딜러처럼 딜을 잘 넣어주지 못하면 되게 애매해질 수 있거든요.
네.
예, 이게 트레이서 의존도가 너무나도 큰 조합이라서 일단 펄스 폭탄은 100% 잘 들어가야
네.
아, 그럼요.
돼요.
좀 전에는 역할을 좀 했습니다.
자, 어쨌든 뭐 대지 분쇄도 있는 상황이고 궁연계하기에는 아직 이키노 선수의 펄스 폭탄도 없는 상황이라서 이번 타이밍은 타이탄이
자, 햄톨. 근데 안쪽에 타이탄의 중력자탄, 먼치킨, 아, 오페이크 쉴드까지 클라리스 연결됩니다.
어? 아, 막혔죠.
이런 막히죠?
근데 이번에 패배하면서 얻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죽으면서 궁을 몇 개 빼야 기분이 좋은데
네.
그렇죠.
그런 부분도 아쉽네요.
네, 각자 개인기로 하나씩 하나씩 딱딱 막타를 먹었고요. 자, FLASH LUX 시간이 20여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거 이제 POTG 각이에요.
네.
햄톨 선수의 자리아 궁과 트레이서가 넣느냐 아니면 RHINOS 게임에서 먼저 아나와 죽음의 꽃 쓰느냐.
네. 아무래도 타이탄 쪽이 조금, 글쎄, 이걸 좀 더 빨리, 교전을 빨리 이니시를 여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네. 궁극기는 이제 비슷하게 온 상황이고 연계 대결이거든요, 이제.
자, 윈스턴 뛰어 들어갔고요.
자, 클라리스 가죠!
오!
클라리스 들어갔어요 뒤로.
네, 클라리스.
죽음의 꽃 역시 이거죠.
아, 이게 빠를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자, 클라리스, 셋.
오페이크 실드가 눕혀놓고 거기에 클라리스가
프리드.
클라리스, 방벽, 아이고, 뒤쪽.
네.
반면에 럭스는 못 썼어요.
끌어냅니다.
못 썼어요. 지금 중력자탄도 못 썼고.
네.
네, 어떻게든 비비면서 그래도
자, 펌프리 궁까지 써가면서 계속 비비고는 있습니다.
어?
추가 시간.
자, 이거.
자, 아나 빨리 힐해줘야 되고요.
자, 웨스트 망령화로, 예, 빠져가 나갔고요. 자, 반부 결국 퍼플 제거.
햄톨 선수 왔죠?
자, 여기.
아, 자, 중력자탄.
연계가 근데 아, 없어요.
네. 근데 딜이, 아. 자, 초월로 다시 한번 타이탄.
자, 초월 왔죠. 클라리스 한 번 더.
아니, 뭐, 궁이 심심할 때마다 돌아와요.
궁이 아나궁이 또 왔어요.
네, 그래도
근데 잡아줬습니다.
예, 돌진으로 막았고.
윈소.
네, 이키로 선수가 버텨만 주면은 펄스 폭탄 있어서 괜찮아요.
오?
야, 추가 시간이 뭐 한 100년 가도, 아, 펄스
와!
아니,
2키로!
폭탄.
추가 시간 메타요.
네.
이거 됐어요, 이키로.
와!
<laughs> 자, 2km가 계속 활약해줍니다.
우와, 다예요,
아니, 2kg가 정말 혼자 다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그냥. 예, 이거
야!
자, 상대 먼치킨 <laughs>
무선 마우스.
아!
자, 결국 또 이걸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네.
아, 추가 시간 또 밀었어요.
자, 또 들어와요?
야.
야, 진짜 대단합니다. 자, 그래도 아직 한 번, 아직 한 번.
아직은 비비고 있어요.
네.
아직은 더 봐야 됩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자, 3m, 3m 남았어요.
먼치킨 선수 역시 펄스 폭탄 있거든요.
네. 자, 그러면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자, 클라리스.
빨리.
혁 선수가 잡혀서 일단 지속키는 없습니다.
돼지불새 타이탄.
기수밖에 없어요. 기수가 다 살려야 됩니다.
아, 디바까지 위소.
네, 뭐 좋아요, 먼치킨.
아우, 끊었어요, 먼치킨.
그만 잘려야 돼요. 그만 잘려야 돼요.
나도 나도 있다.
끝납니다.
트레이서 나도 있다.
네.
보여주죠.
그렇죠. 이번엔 밀릴 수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키노, 먼치킨 하나씩 지금 트레이서들이 다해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궁이 돌아와야 되는데 자폭궁 디바가 궁을 써야죠.
자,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왔어요.
자, 공, 점프를,
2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일단 방패 드리고
아!
아, 그러니까요.
애매한 위치에 터졌어요.
결국 잡지 못합니다.
서로 이거 계속 또 윈스턴이 와서 비비고, 아, 진짜 굉장히 힘들겠네요.
아, 근데 하나씩 잘리는 상황이에요. 하나씩 잘려요.
자, 클라리스 결국 막아냅니다.
와, 한 번 막는 게 이렇게 어렵고 한 번 미는 게 이렇게 어렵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니, 두 번을 지금 2점을 가져가면서 두 번을 전부 다 추가 시간에 겨우겨우 가져갔는데 어쨌든 그래도 FLASH LUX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집념이랄까요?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경기였어요.
네, 확실히 이키노 선수의 트레이서가 계속해서 상황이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개인 피지컬로 풀어나가는 하나씩 그 꼬여있는 실매듭을 풀어나간 게 여기까지 밀 수 있었던 좋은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 확실히 플래시럭스에서는 오늘 이키노 선수 김근형 선수거든요. 이키노를 가장 저희가 주목해서 볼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래서 실제로 트레이서가 사용되지 않는 맵에서도 트레이서를 굉장히 잘하면 무상성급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몇몇 선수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예, 이러한 성능, 트레이서를 또 잡기 위해서는 우리도 트레이서에서 상대보다 잘해버리는 게 가장 좋을 때가 있는데 그렇게 바꿔준 먼치킨 선수의 판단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이 경기에 나오는 BK스타즈의 버니 선수도 트레이서가 엄청나다고 얘기를
오, 막
네.
했거든요. 네네.
엄지손가락 치켜 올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 선수가 아마 네, 지금 지켜보면서 아마 조금 주먹을 불끈 쥘 것 같아요.
일품이다라는 얘기가 있죠.
내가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다. 자, 이제 공수 바꿔서 RHINOS GAMING TITAN의 공격 차례죠. FLASH LUX 메이를 섞어주고요. 맥크리와 함께 수비. 자, 그런가 하면 RHINOS GAMING TITAN 현재까지 리퍼와 맥크리를 얹어놨습니다.
혹시나 이제 파라가 뜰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맥크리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일단 뭐 이키노 선수의 메이가 나왔다는 건 뭐 도라도 첫 번째 그 굴다리라고 하죠.
네.
그 지나는 지점을 메이가 확실하게 이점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라인 끌어먹기 이런 것들을 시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아 역시 뭐 용봉탕 해설은 오진 오늘 어떻게 보면 정식 첫 데뷔인데 역시 안정감이. 네.
아, 아니 저는 처음 하는 사람이 이렇게까지 네, 부드러운 사람 처음 봤어요.
<laughs> 아니 뭐 긴장도 많이 해야 되는데, 네.
타고난 거죠, 이거는.
역시 타고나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답사요.
네. <laughs>
<laughs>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역시나 갖고 있던 조합 그대로 리퍼 맥크리 갖고 나오는 타이탄.
오, 또 화염강타를 엘리시움 선수가 몸으로 잘 받으면서 보호막으로 추가 데미지 얻어놨거든요.
네.
이런 센스 좋습니다, 엘리시움 선수도.
원래 그래서 딱 시작할 때 화염강타 맞지 마, 막 이런 얘기 해요.
오, 이것도 고에너지 두 방이나 다 받았어요.
거의 한 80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네네.
여기
이키노 이번에는 메이입니다.
한 번에 한 번에.
클라리스 선수 측면, 체력이 너무 없긴 해요.
그러게요.
자리야, 자리야.
아, 근데 결국 잡혔죠.
아, 텀블.
자리아에게 잡혔습니다.
막히겠는데요, 이건.
고에너지가 이렇게 차 있으면 이렇게 되는
네.
어려 무서워요.
거예요.
메이 빙벽, 메이 빙벽. 오페크스 뒤에 길이 없죠.
네. 자, 햄톨 정확하게 끊어주고요.
이거?
자,
이걸? 오, 이게 아우!
이거 안 맞아요, 한 발도.
우와.
네.
<laughs> 어머
<laughs>
<laughs> 네.
얄미워. <laughs>
아, 루시우가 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 예,
네.
뛰어다니는 거. 예.
뛰어다니 벽 타고, 예, 살아야죠.
그렇죠. 자, 햄톨. 아, 약간의 굴욕이 있었습니다만 다시 뒤로 빠졌고요.
힐러는 오래 생존하는 게 잘하는 힐러거든요.
아, 그럼요.
예, 주요 궁이나 이런 거 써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죽지 않는, 죽는 표시가 없는 게 이게 최고 잘하는 힐러입니다.
이거 메이궁 있어요, 메이궁 있죠?
자, 근데 나노 리퍼!
메이궁으로
클라리스가 얼었어요.
나노 리퍼! 아, 나노 받자마자
아!
아.
나노를 받으면 뭐합니까?
얼었어요. 어는데.
이키노 선수에 의해서 막았네요, 지금.
그러니까요. 아니, 그 타이밍이 정말 너무 좀, 이키노 선수는 진짜 못하는 게 없는데요?
아니, 어떻게 이게 점수나 이런 게 다가 아니라고 느끼는 게, 왜냐면 오늘 내일 다르거든요, 이 10대 게이머들은요.
네.
막 자고 일어났더니 내일은 총이 잘 맞아요.
그럼요. 아, 발전 속도가
오.
이거 뭐야, 이거 봐요.
달라요. 예, 예.
벌써 50%예요, 궁이.
벌써 반 채웠어요.
반 채웠어요.
아니, 좀 전에 궁 썼는데.
<laughs> 네.
야, 대단합니다.
타이탄 쪽에서 메이궁을 조금 더 의식을 하고 나노 강화제는 이번에 좀 상황을 보다가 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이키노 선수의 대처도 좋았지만 너무 섣부른 판단에 나노 강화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 좀 드네요.
자, LUX 중력자탄 대지분쇄 그리고 소리방벽까지 돌아오겠고요.
네, 결국 먼치킨 선수가 후방 라인하르트의 방패 뒤에서 궁각을 잘 봐야 됩니다, 지금.
네.
네, 자, 중력자탄.
단순 오, 메이 먼저 잡았어요.
자, 그리고 뒤에 연계. 네. 자, 소리방벽까지 안전하게 썼습니다, LUX.
오, 와우.
네.
아, 둘.
아니, 이거 A가 점도 지금 1구간도
아니 이 위도 못 올라가거든요. 시장도 못 들어가거든요. 이러다가
자, 나노 받았죠? 라인하르트.
이 나노 강화제는
근데 역시나 이쪽도 마찬가지. 라인.
돌진하는 것도 시간 아깝거든요.
와,
야, 나노의
와.
그만 가야죠. 그만 가야죠.
힘은 오히려 LUX 쪽에서 더 나왔고요.
네, 자, RHINOS 게이밍의 궁이 아나궁이 완전히 이거 잘못 빠지게 된 상황이라서요.
네, 딱 둘밖에 안 남았었는데 나노 강화제를 줬다는 거는 의미가 없었죠.
네.
이러면 또 메이궁 옵니다, 이키노.
급하면 이렇게 된다니까요. 급하면 안 됩니다. 궁을 아껴서 잘 써야 돼요, RHINOS 게이밍.
네.
네. 자, 중력자탄 터지고 있는데 일리시움
뭐고요?
자, 메이가 숨어 있다가 나오면 이제 와!
좋았어요. 일단 방패 안쪽. 오, 근데 죽음의 꽃 연계. 자, 클라리스 오랜만에 시원하게 먼치킨과 함께 해줍니다.
네, 이러면 뭐 메이고 뭐고 추가 메타, 추가 시간 메타까지는 아니지만 두 팀 다 진짜 뚫기
네.
맞아요, 맞아요.
어려워요.
자, 그래도 첫 번째 체크 포인트를 1분 정도 예, 남겨놓고 가져간 RHINOS GAMING TITAN.
사실은 뭐 지금 미는 거는 궁 게이지가 좀 아까 궁 소모량이 많아서 좀 아깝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체크포인트까지 확실하게 좀 가자라는 오더가 나와서 지금은 그냥 궁을 한 번에 좀 몰아서 쓴 것 같고.
맞아요.
어?
오, 소리 안 나게. 야, 이거
돌아가요.
클라리스.
이야, 이거 정말 긴장감이 넘치지 않습니까?
근데 나노 있거든요.
서바이벌 게임 뭔가.
예.
근데 궁도 없어요 지금.
네.
자, 나노 받고 들어가겠다는 얘긴데요.
이게 뒤에 가서 딜러나 이게 힐러나 이런 애들 보이면 헤드 한 방 쏴서 one kill.
뒤에 가서 자면 큰일입니다.
네.
<laughs>
<laughs>
<laughs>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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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상대 아나에게 보이면 그때도 아, 그냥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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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왜
잡았어요.
아이고. 야, 힘들게, 힘들게. 예, 결국 상대 아나 잡고.
슈퍼 개구리예요. 아니 이게
<laughs> 자, 그래도 반대로 럭스도 중력자탄으로 잠깐 대기.
잘. 네. 아, 이거 어떡하죠?
오늘 나노 강화제 브로 이거.
상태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요. 차라리 아까
아, 루시우에게 들어갔었나요?
네.
<laughs> 슈퍼 개구리?
차라리 그냥 클라리스에게 <laughs> 주지.
예.
아, 슈퍼 개구리.
이게 진짜 완전 방금 상황 너무너무 큰일 났네요.
아, 그러니까요.
네.
이거 조금
궁도 졌고 아나궁이 이렇게 빠졌으면 이 루시우가 때려봐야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근데 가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게 라인하르트를 주려고 에임을 잡고 있다가 이제 루시우가 그 비트에 취해서 앞으로 튀어나가는 타이밍에 에임 앞으로 오거든요. 그때 잘못 주는 경우가 생깁니다.
네.
아니, 물론 뭐 64 정도 데미지 뭐 들어간다고 합니다만,
네.
자, 누워 있고요.
아, 하나 일단 메이를
이거
자, 요거.
끊었어요. 자,
딜러들이 하드캐리.
와, 세웠어요.
네. 하지만 위소가 정확히 끊어냈고요. 다른 쪽에 타이탄 중력자탄으로
네, 엘리셔 선수의 고에너지가 지금 엄청나고요.
연계 안 돼요.
상대 자리에 잡았으면 이거 자리아의 유지력을 바탕으로 밀 수 있죠.
그러네요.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망령화 클라리스 궁 있어요?
클라리스가 체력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위에 있는 맥크리, 오!
오오오오, 클라리스.
한톨 잘 끊었고요.
그렇죠?
거의 다 왔거든요.
자, 일단
같은 팀이 오는 시간을 벌기 위한 지금 나노 강화제거든요, 이거.
네, 자, 다시 한번 망령화
겐지아르트 뒤로 빠졌다가 다시 한번 정비해야죠.
체력 예, 보강하고요.
자, 이번엔 다시 왔네요. 보로 선수의 나노 강화제와 클라리스의 죽음의 꽃이 드디어 다시 왔어요.
예, 이제야 좀 연계가 될 수 있겠죠?
지금 밀릴만한 위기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진짜 이 불리한 팀 슈퍼 캐리는 키수 선수의 아나가 리퍼에게 수면총을 쓰는 게 최고 어려운 고난도 캐리 기술인데, 네,
연계, 연계.
칼수면총.
네, 칼수면총.
네.
자, 클라리스. 자, 서로 분명히 사인이 올 겁니다.
어? 돌아서 올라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죠?
네.
시선은 지금 화물 쪽에 다 가 있거든요.
자, 나노조 대기 나올 텐데요.
그리고 햄톨 선수가 태클리로
자, 펜토리.
여기 위치는 괜찮아요?
파괴 무법자.
자,
오.
아. 자, 아래쪽에 그냥 먼저 돼지분쇄.
근데 20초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2km.
어?
5.
20초밖에 안 남았는데 2kg 선수가 또 중간에 허리를 다 끊었어요.
어?
지금 브로하고 클라리스가 지금 궁을 썼단 말이에요.
그렇죠. 썼는데도 1kill밖에 내지 못했고 동시에 교환이 됐기 때문에 이번에는 FLASH LUX의 차례거든요.
예.
아나궁, 리퍼궁.
리퍼공이 찼어요. 2kg 선수가 또 이제.
자, 시간이 없습니다.
이러면 절대 못 들어요. 아니, 오지도 못하겠는데요, 이거.
자, 1점밖에 따내지 못했던 RHINOS GAMING TITAN.
먼치킨 선수가 이거를 죽어 또 이거
자, 추가 시간에
자, 돌고 있는데
황해 무법자.
해트릭 맥크리.
클라리스 잡혔어요. 클라리스.
자, 윈스턴 뛰어들었고요.
오, 먼치킨.
먼치킨 2명.
지원가를 다 잡았기 때문에, 힐러를 다 잡았기 때문에 지금 힐이 안 들어갑니다.
먼치킨을 갔고요. 자, 위소가 버티고 있습니다. 아, 뒤쪽에 엘리시움.
아, 엘심 체력.
아, 잡혔어요.
오?
이러다가
자,
자, 돼지분쇄 맞고
오바큐.
대지분쇄, 대지분쇄.
오페이크 쉴드
아, 라이언.
떨어지면 끝이에요. 떨어지면 끝이에요.
네.
맞습니다. 자, 추가 시간
이 자리야 체력 회복 그렇죠. 안 되죠.
우와.
오페이크 쉴드가 잘 버텼어요.
네.
이야,
자, 클라리스까지.
이거 석양도 급했고요.
네.
순간적으로 클라리 선수가 겐지를 꺼내오면서 반사로 햄돌 선수를 잡아내는 그림이었고,
자, 겨우겨우.
네, 미는 그림으로
하지만 아직 자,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한 명씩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모여서 와야죠.
라인하르트 뒤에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자, 위소 대기. 클라리스와
자, 이거 밀리겠는데요. 밀리겠는데요.
네네.
밀리겠는데요. 이거 아나 공도 없고요.
이건 필요 없습니다.
아, 이게 정말 잘 막은 그림이었는데 마지막에.
야.
네, 근데 마지막까지 집중하면서 결국 먼치킨 선수의 맥크리부터 시작을 해서 트레이서로 바꾼 다음에 트레이서 캐리까지 잘 갔어요.
맞습니다.
네. 자,
사실 마지막 싸움에서는 FLASH LUX가 되게 유리했는데 먼치킨 선수가 황해무법자로 지원가 둘, 힐러 둘을 다 끌어내는 바람에 유지력 싸움에서 불리했던 FLASH LUX가 밀릴 수밖에 없었죠.
RHINOS GAMING TITAN. 아, 정말 아슬아슬한 상황에서도 결국, 예, 아, 그걸 또 버텨주는 이런 힘들. 하지만, FLASH LUX가 정말, 야, 이 선수들이 정말 신예 선수들이 맞나? 하는 그런 생각이, 예, 또 들 정도였고요. RHINOS GAMING TITAN이 결국 네 번째 세트를 또 잡아내면서 결국 마지막까지 갑니다.
네, 이렇게 되네요.
예.
첫날 첫 경기에서 이 선수들 또 많은 팬분들에게 오늘 얼굴을 각인시키는 자리잖아요.
네,
네.
이럴 때 게이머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실력을 자랑하려는 그런 생각이거든요. 이 왕에게 그에 적합한 오.
네. 아, 그렇죠. 지금은 현재 뭐 거의 뭐 국민맵처럼, 예, 불려지고 있는 왕에게 그리고 선수들도 가장 선호하는 그런 전장에서 또 마지막 경기를 펼치겠네요.
네.
아, 예.
개막전 첫 경기부터 풀세트까지 왔는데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왕은 누구냐를 가리는 것처럼 마지막 왕의 길이 등장을 했네요.
<laughs> 그러네요.
네.
점령 호위 전장이 2세트 그리고 마지막 5세트에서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 2세트에서 하지 않았던 전장, 마지막 5세트에서 다시 한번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자, 왕의 길에서 오늘 개막전의 승자가 누군지 드디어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LASH LUX일지 RHINOS GAMING TITAN일지 한 번씩 주고받았는데요. 진짜 왕이 누군가요? 보겠습니다.